네, 안녕하십니까. 비밀 무기 채널입니다. 현재 미국의 유력한 대통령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의 입에서 한국이 북한과 중국으로부터 군사적 충돌이 발생하는 경우 미군 자동참전을 목적으로 주한미군 3만 명을 볼모로 데리고 있다며 그에 합당한 대가로 방위비 5배를 더 받아내야 한다는 등 무지성 막무가내 주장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실상을 알고 보니 도널드 트럼프의 최종 목표는 한국에게 핵잠수함을 비롯한 핵전력을 판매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이 최측근의 인터뷰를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한국이 핵잠수함을 보유하기 위해 번번이 미국에게 협력을 요청했지만 계속해서 거절하던 미국이 왜 이제 와서 입장을 바꾸게 된 것인지 그리고 트럼프의 어떤 계획이 있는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3경 7455조 원, 이 발음하기도 어려운 천문학적인 숫자는 올해 2월 미국 재무부에서 밝힌 미국의 국가채무입니다. 한국의 1년 예산 650조 원을 기준으로 하면 대략 60년간 국가 운영이 가능한 수준의 막대한 부채인데요. 이런 미국의 국가부채는 100일마다 1300조 원, 정확히 한국 국가 예산의 2배가 늘어나고 있을 정도로 통제가 불가능한 수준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국가채무 중 상당 부분이 국방예산이며 특히 미국 본토를 지키는 예산보다 러시아와 맞닿고 있는 유럽부터 원유와 물류의 핵심 수송 경로인 중동 지역, 중국의 태평양 진출을 막기 위한 남중국해 지역 등 미국의 패권을 지키기 위해 수천조 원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번에 유력한 대선 후보로 나온 트럼프 측에선 미국이 세계 경찰국가로 군림하며 막대한 예산을 지출하는 게 불필요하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동맹국이 스스로 자국을 지키면서 미국의 국방예산을 조금이라도 아까자는 전형적인 사업가 방식으로 동맹국과 미국 사이의 관계를 계산하는 것이 트럼프의 정치적 방향성으로 읽히는데요. 그런데 과거 국방력이 부족하던 시절의 한국이었다면 트럼프의 이런 술수에 대응하기 전에 막대한 방위비 분담금을 뜯겼을 수도 있지만 최근 한국이 이뤄내고 있는 국방과학 분야 실적에 미국은 물론 트럼프 캠프에서도 한국에게 더 이상 많은 방위비를 뜯어낼 수 없겠다라며 탄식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몇 시간 전 우리 군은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이자 한국판 사드로 불리는 LSAM의 개발을 완료했다며 빠른 시일 내로 양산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국군의 날 기념식에서 첫 모습을 드러낸 한국판 사드 LSAM은 200km 이상의 원거리에서 발사된 표적탄을 정확하게 요격하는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줬으며 이 밖에도 수차례 진행된 공개 요격 시험과 비공개 시험에서도 위력을 선보여 우리 군은 10년의 개발 과정을 거친 LSAM의 전투 적합 판정을 부여했습니다. 앞으로 LSAM은 미국의 글로벌 베스트셀러 패트리어트 3와 사드 등 세계 시장에서 경쟁하게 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한국의 다층 미사일 방어체계를 완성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현재 한미 방위비 협상을 치열하게 진행 중인 가운데 이런 자주국방력을 강조하는 성과를 발표한 것은 미국에게 던지는 정확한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이 자주 국방력을 확보하면서 방산무기 수출을 성공하는 모습이 자주 보이자 미국 내 군 관계자들로부터 굉장한 후회가 쏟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으로부터 기술 지원을 받지 않았음에도 한국은 자체 군함 건조와 잠수함 건조부터 현무 미사일과 같은 탄도 미사일 K2 흑표 전차와 K9 자주포 그리고 초음속 스텔스 옵션이 가능한 KF-21까지 육해공 분야에서 자주국방 시스템을 완전히 갖추면서 수출까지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역설적으로 그동안 한국이 매년 수십조 원 규모의 미국산 무기를 구매하는데 들이던 돈을 더 이상 들이지 않아도 된다는 것으로 여태 무기 수입국 지위에 있던 한국이 이제부턴 최첨단 방산 수출국으로 변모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로 인해 미국에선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한국이 더 이상 미국의 무기를 사지 않는 것은 물론 앞으로 미국산 무기를 구매해야 하는 잠재적인 고객 국가에게까지 한국이 가성비와 성능이 좋은 무기를 판매해버려서 미국의 수출 파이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이에 미국에선 처음부터 한국에게 기술 지원을 하여 한국산 무기의 기술 소유권을 쥐고 있었다면 오히려 미국의 방산 수출 시장을 지킬 수 있었을 것이라며 한국에게 기술 지원을 하지 않으면서 무기만 팔아오던 것을 후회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트럼프가 이런 문제를 정확히 인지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업가 출신의 트럼프는 이런 면에서 두뇌가 비상한 편인데 트럼프 행정부 시절 국방장관을 지낸 에스퍼 마크는 트럼프가 한국의 기술 국산화와 자주국방 능력이 더 이상 미국이 막을 수 없는 수준에 도달했다고 판단해 이제 한국에게 단순히 무기를 판매해 돈을 버는 건 한계에 다다랐다고 판단하였고 한국의 미사일 사거리 지침을 해제하였으며 동시에 한국에게 핵잠수함 판매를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는 진지하게 한국은 충분히 강하며 한국에게 핵잠수함과 핵무기가 있다면 더 이상 천문학적인 국방비를 들여 미군이 주둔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핵잠수함도 미국산을 구매하라고 주장한 트럼프의 속내는 한국이 핵잠수함을 자체 건조하는 경우 앞으로 핵잠수함 관련한 돈을 받아낼 수 없기에 한국에게 인심을 쓰는 척하면서 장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근거로 미국의 핵잠을 도입한 호주가 있습니다. 호주의 오커스 핵잠 계획은 미국산 핵추진 잠수함 5척을 인도받고 8척의 핵잠을 직접 건조한다고 하는데 호주 정부는 이 13척 핵잠수함 예산을 300조 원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1년 국방예산이 50조 원 규모이고 1년 국가예산이 650조 원인 걸 감안하면 말도 안 되게 엄청난 금액인데요. KF-21 전투기를 3,000대가량 살 수 있는 가격이기도 합니다. 일각에선 자체 기술 개발 능력이 부족한 호주가 미국으로부터 덤탱이를 썼다고 할 정도이며 호주 내부에서도 아무리 핵잠이 좋은 걸 알지만 300조 원을 들여서까지 핵잠이 필요하냐에 대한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집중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국방력이 한계치로 올라온 한국이 자체 전투기도 개발하고 군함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어서 더 이상 무기를 못 팔게 되니 주한미군 철수 압박 카드로 핵잠수함을 끼워 팔기하여 호주처럼 수백조 원의 경제적 이익을 얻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이런 계획이 완전히 물거품이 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한국이 호주처럼 핵잠수함 관련 기술이 없을 것이라고 너무 낮게 평가해왔던 것인데요. 지난 2003년 참여정부 시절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위한 비밀 조직인 362사업단이 설치되었지만 국내외 여건상 1년 만에 해체되었는데 핵잠수함의 본질이자 모든 것인 잠수함용 원자로 연구는 계속 이어졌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국국방과학연구소는 잠수함 전용 원자로 개발 사업을 이어받아 지금으로부터 10년 전 이미 핵잠수함 설계를 끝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 남은 단계는 원자로 시제품을 직접 제작해 잠수함에 탑재하는 것 밖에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국내외적으로 조건만 충족되면 일사천리로 핵 잠수함이 뚝딱 만들어지는 단계에 놓인 상황입니다. 이런 한국에게 미국이 핵잠을 판매하겠다는 건 호주처럼 300조 원, 1년 국가 예산의 절반가량을 미국에 달라는 소리나 다름없다는 것이며 한국이 미국의 요구를 들어줄 필요도 없어진 상황입니다. 과거에 한국은 자본과 기술이 부족하여 미국의 기술적 지원이 절실한 상황이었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미국의 기술 지원을 받지 않은 것이 천만다행이라는 여론이 대부분인데요. 우리나라가 60년대부터 미국의 원자로 기술을 지원받아 원자력 발전을 하게 되었고 기술을 축적시켜 이제 자체적인 원자력 발전소도 만들고 수출도 하는 단계에 이르렀지만 해당 원자력 기술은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로부터 넘겨받아 60년이 지난 지금도 핵심 기술 수출에 대해서는 미국의 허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체 개발한 기술로 만들면 누군가에게 허가받아야 하는 상황이 없다는 것이죠. 거기에 한국이 설계한 핵잠수함에 탑재되는 원자로는 지난 1994년 러시아로부터 도입한 핵잠수함 도면을 100만 달러에 구매했고 러시아 핵잠수함에 탑재되는 원자로 기술과 설계도를 넘겨받아 언제든 복사 붙여넣기가 가능한 상태이며 한국이 지난 10년 전 설계 완료한 핵잠수함에 탑재되는 소형 스마트 원자로는 러시아의 핵추진 잠수함 원자로를 베이스로 설계되었습니다.
이후에도 한국은 한국 수력 원자력의 연구기관으로부터 기술력 1위, 2위로 평가받는 미국과 러시아의 기술을 자세히 분석하고 개량해 현재 한국의 스마트 원자로 연구에 적극적으로 탑재하고 있습니다. 한편 언제든 핵잠을 만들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아직 건조에 착수하지 못하는 이유는 핵추진 잠수함을 추진시키기 위한 연료로 농축 핵연료가 필요한데 일반적으로 20% 농축 핵연료를 1회 탑재하면 최소 8년에서 최대 40년까지 연료 교환 없이 잠수함을 움직일 수 있는데요. 여기에 들어가는 20% 수준의 농축 핵연료를 사용하는 게 국제협약에 위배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원자력 발전소를 운용하면서 핵연료는 매우 많지만 이런 핵연료를 농축시켜서 무기나 핵잠수함에 탑재시키기 위해서는 재처리 기술이 필요한데 이 역시 국제사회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걸림돌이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의 최측근이자 오른팔인 마이크 폼페이오는 최근 인터뷰에서 한국 내 주한미군 철수 이슈에 대해 답변하는 도중 한국의 주한미군이 나간다면 핵원료 재처리 기술과 핵무장부터 핵잠수함 도입까지 안 될 이유가 있겠냐고 언급한 상황입니다. 마이크 폼페이오는 트럼프 행정부 시절 국무장관까지 지낸 고위급 인물이기에 올해 하반기에 트럼프가 재집권에 성공한다면 한국은 이런 트럼프의 불확실성을 이용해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자주국방 능력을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소식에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